너네 이거 알아? 오늘은 수능 특강 구간 함수 문제를 준비해봤어. 바로 문제를 보자. 다음과 같이 닫힌 구간 간격은 일이란 걸 파악하고 삼차 함수의 최대값을 새로운 함수로 정의하는 문제야. 자, 다음과 같이 기함수의 일만큼 y축 평행이동한 건 한눈에 파악했을 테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다. 비율관계를 적용하면 일 대 루트 삼인 건 너무나 잘 알겠지. 그리고 구간별로 정의가 되어 있으니 관찰을 좀 해보자. T가 마이너스 루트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했으니 일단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부터 관찰하자. 그렇다면 이렇게 여기만 함수로 취급되는데 저 t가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 함수값이 채택되겠지. 그러면서 t를 점점 오른쪽으로 움직여보자. 계속 오른쪽 끝값이 채택이 되면서 그려지는 걸 알 수 있어. 자, 근데 극점일 때부터 극대값이 찍히게 되면서 다음과 같이 왼쪽 끝이 극점에 도달했을 때부터는 감소하는 구간이니 왼쪽 끝에 함수값이 채택된다는 걸 알아. 그렇다면 감소하게 되네. 그럼 계속 감소할까? 계속 진행하다 보면 다시 올라오는 구간이 발생하네. 아, 그렇다면 왼쪽 끝값과 오른쪽 끝값이 같게 되는 순간이 반드시 존재하는군. 그때부터 다시 함수는 왼쪽 끝이 아닌 오른쪽 끝에 함수값이 채택이 되면서 다시 증가하게 되네. 아, 결국 같게 되는 그 순간이 최소이겠네. 그렇다면 수식 에프티 마이너스 일이 에프티와 같게 되니까 계산을 돌려보면 답이 이 번이구나. 오늘은 구간별 함수에 대해 풀어봤어. 구간별 함수는 연계교재나 수능 그리고 평가원에서 등장한 적이 있으니 이런 기본 문제를 바탕으로 연습하자.
하남 수학은 역시 이삼일공이야.